자, 1번 중요한 말 뭐 있어? 보이지?
네.
자, 풀이 불러. 시작.
F prime 아니다 뭐야?
자, 좋아. F prime X는 0 하는 거 찾으면 되는 거고, 2번도 마찬가지. 3번. 자, 4번.
4번.
뭐라고 돼 있어? 표시해봐. 펜 들고 표시해봐.
F prime x 마이너스 1은 0.
그렇지. F prime 마이너스 1은 0.
마이너스
그렇지. 아우, 우리 지훈이가 아주 이 사람 새끼가 됐어. 어우, 너무 이뻐. 나 제 시험지 보면서 진짜 기분 좋았잖아. 자, 5번 중요한 단어 뭐 나왔어? 시작. 감소. 불러.
F prime
<laughs> 맞아. 이제 미분 끝날 때까지 다 그냥 시작 자체가 F prime X야.
알겠습니다.
말해.
선생님.
뭐.
아이스크림?
자, X는 1에서 증가 상태에 있다. 뭐겠어?
F prime
1은 0보다 크다.
증가.
증가 상태라 그래. 포인트는. 이 옛날 말인데 그냥 x equal 1에서 증가한다. 그렇게 얘기해도 해요. 자, 9번 볼까? 자, 중요한 거 뭐 나왔어? 감소하는 범위가 이거라고 얘기를 했어.
한 개씩 썼다 얘.
맞아, 틀려? 아니야. 그렇지.
Prime
3x제곱 마이너스 는 0.
이게 여기서
자, 그런데 봐봐. 여기서 봐봐.
X
조용. 얘가 우리가 이제 뭐 찾아야 돼? 극대극소 찾아야 되지. 극대극소를 찾아야 되는데 찾아 못 찾아?
없어요. 못 찾아요.
그럴 때 어떻게 갈 거야?
한 개씩?
아니,
이렇게 수행하는 게.
이렇게 알파 베타 잡고 가는 거야. 왜? 얘가 끝이 아니거든. 얘가 끝이 아니야. 우리의 목적은 여기까지가 목적이잖아. 맞아, 틀려? 근데 여태까지 이게 다 풀렸단 말이야. 맞지? 앞으로 이거 안 풀려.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야? 넘어가야 되니까 나는 아, 선생님 알파 베타로 잡고 갈게요. 그냥. 왜? 넘어가려고. 다시 뭐 하려고? 왜 우리는 감소하니까 그림 그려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자, 그 다음에 뭐야? 이제 그려야 돼. 다시 뭐 해야 돼? 그려봤더니 여기가 뭐 알파 베타인데 범위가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1부터 b까지라며. 그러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1이고 베타가 b란 얘기. 이해 갔어? 그러니까 봐봐.
알파 플러스 베타는 2니까
그렇지. B는 3이야.
B는 3이네.
어.
B가 3 나오니까 A 값도 나올 거야. 그치? 자, 봐봐. 우리가 여태까지 한 얘기는 봐라. 여기서 그냥 다 나왔어. 맞잖아. 근데 여기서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라?
넘겨요.
알파, 베타 잡고 그냥 계속 가라. 그런데 알파, 베타를 잡더라도 알파, 베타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되는 거야. Understand? 됐습니까? 예? 이제 미분 완벽하게 다 끝났어. 진짜. 여기서 나오지 않는 문제는 전부 다 이렇게 가는 거야. 전부 다. 이제 끝났어. 이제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이제 갈 수 있는 거야. 몰라? 알파, 베타 잡을 거야, 그냥.
변화율. 거치.
자, 여기 봐. 뭐 나왔어?
감소 구간 범위 F prime X는
불러. 좋아. 10번. 뭐라 그랬어? 3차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뭐해? 증가. 떠오르는 거야.
선정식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렇지. 지우야, 저 새끼 좀 떠들어. 그럼 머릿속에 잘 들어가. 응? 네가 요번에 2반에서 1등을 했지만 다음 시험도 1등을 한다는 보장이 없어. 자, 얘는 또 뭐야? 감소 구간이 이거래. 맞지? 불러. F prime X는 자, 여기서 증가해. 시작. F prime X는 맞아, 틀려? 12번 넘어가고. Prime X 나왔어. 다시 뭐 나왔어?
Prime X 마이너스 1, 2에서 딱 하고
Prime X가 나왔어. 마이너스 1, 2? 새끼야? 미쳤냐?
1.
2에서 왜 해? 할 의미 있어, 없어? 해도 돼. 여기서 뭐야? 마이너스. 여긴 뭐야? 플러스 플러스. 맞지? 그러니까 뭐 할 거야? 감소하다가 증가할 거야.
몰라.
자, 마이너스 2부터 4까지 감소한다. 맞아, 틀려?
맞아요.
야, 이 미쳤냐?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씨발 마이너스 1까지. 마이너스 2 여기 있고 4까지. 씨, 말이 돼? 확 죽여버려야지.
4
마이너스 1에서 극대다.
X
X equal 2에서 미분 가능하다.
5 5 5.
왜? F prime 2는 0이라고 나오잖아. 맞아, 틀려? 첨점이 나와도 마찬가지야. 미분은 가능한 거야. 값이 있으니까. 자, 극값이 두 개다. 2부터 4까지 뭐 한다? 증가한다. 맞지? 좋아.
아, 이게 뭐야? 실수 전체에서 감소한다. 맞지? 불러?
D.
F prime X는 16번. 또 prime X 또 나왔네?
음수, 음수, 양수니까 내려가다 올라.
자, 여기지? 아, 참고적으로 여기 뭐야? 아는 사람. 아니야.
중근.
중근이니까 뭐야?
쉬어가는.
쉬어가는 이야.
와우.
그러니까 원래 prime이 0 되는 애들은 두 개야. 극대극소거나 쉬어가는 애야. 그러니까 prime이 0 되는 애가 두 개잖아. 맞아, 틀려? 근데 얘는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니까 얘는 극소야. 맞지? 맞아, 틀려? 근데 얘는 증가 감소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러니까 쉬어가는 애야. 그러니까 그림이 마이너스 2가 여기 있고 0이 여기 있는. 됐습니까? 됐어요? 이런 그림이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prime이 0 되는 건 극대극소 아니면 쉬어가는 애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14번.
예수.
오. 자, 0 되는 새끼를 찾아야 돼. 맞지? 여기 봐. 선생님 그림 새롭게 그릴 거야. 0 되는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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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되는 애들. 맞아, 틀려? 자, 참고적으로 얘는 뭐야?
쉬어가는 점.
얘는 쉬어가는.
쉬어가는
맞아, 틀려? 자, 그 다음에 다 재밌는 거 얘기할게. 여기서 뭐해? 증가하다가 이거는 뭐야?
감소.
시작. 극대야.
네.
그럼 얘는 뭐야?
소.
극대 다음엔 극대가 안 나와.
그때.
극대, 극대, 그치. 극대, 극소 번갈아 가면서 나올 수밖에 없어. 연속 함수는. 내 말 이해 가니?
예. 아니, 어차피 이렇게.
야, 그치. 연속 함수야. 다시 한번 무슨 함수?
0.
야, 만약에 불연속 함수야. 그럼 이게 돼.
아홉.
불연속 함수 된단 말이야. 이해됐어? 어? 근데 연속 함수는 극대 다음엔 극대, 극소 다음엔 극소가 없어. 극대, 극소가 번갈아 가면서 나와. 그러니까 넌 극대니까. 그 다음 뭐야? 극소. 그 다음 뭐야? 극대. 넌 극소. 몇 개야? 극대 두 개. 극소 몇 개? 토탈 네 개. 오, 여기는 뭐 한다고? 쉬어가는. 그럼 니네가 여태까지 무슨 짓거리 했었냐면 여기서 0 이렇게 다 끊었었잖아. 맞지? 이제 업그레이드야. 그냥 점만 찍으면 돼. 어? 이젠 알아. 쉬어가는 새끼. 맞아, 틀려? 그럼 극대나 극소겠죠. 됐습니까? 하나 극대극소 딱 찾으면 그 옆으로 극대극소, 극대극소 그렇게 가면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럼 불연속 함수는 미적 가서 나와.
17번. 또 prime x네. 여기야. 여기야. 이건 뭐야? 여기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2하고 2하고 좀 더 이쁘게 그리면. 맞지? 됐어요? 니네가 알아서. 19번. 뭐 나왔어? 증가인데, 봐. 뭐 해야 돼? 제한된 범위가 있단 말이야. 야, 아까, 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증가한다, 감소한다 그러면 우린 그래프 생각 안 하고 판별식 썼어. 맞잖아. 근데 얘는 제한된 범위가 있어, 없어? 제한된 범위 나오면 무조건 뭐 하라 그랬어? 그렇지, 그리라 그랬지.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상관없이 제한된 범위 나오면 무조건 그리라 그랬지. 제한된 범위 나왔으니까 그릴 거야. 불러. F prime x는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
는 0인데.
어? A?
는 0이에요. 그치? 그렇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3분의 2고 알파 베타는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A가 된다. 그래 놓고 이제 뭐 하자? 맞아, 틀려. 네가 알파고 네가 베타인데 구간이 1, 2에서 증가한데, 아, 네가 1이고 네가 2구나. 맞아?
해야.
됐어? 봐봐. prime에서 극대극소 해가지고 그래프 그려놓고 그 다음에 조건이 변하는 거야. prime에서 찾아가지고 그림 그리고까지는 전부 다 똑같아. 맞아, 틀려. 그런데 뭘 씨발 어렵다고 그 난리야. 뭘
너무
쏙쏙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똑똑한 거야, 이 새끼야. 아, 이런 거 녹화하면 안 되는데. 뭐라고? 나 잘났거든? 어? 이 돌대가리 새끼들을 여기까지 끌고 왔어, 내가.
저희 잘 따라갔죠, 저희.
그래, 고마워. <laughs> 자, x equal 1에서 극대값 8을 갖는다. 불러. 집중해. 얼마 안 남았어. F prime 1은 0이고,
1은 8.
그런데 x equal 마이너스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prime 마이너스 1은 0.
F prime 마이너스 1은 0이다. 그리고 함수를 만들 때 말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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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러. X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인정? 맞지? 맞아, 틀려. 근데 F prime x는 3의 마이너스 3x제곱이잖아. 맞아, 틀려. 맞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3 곱해야죠. 마이너스 3x 세제곱 플러스 3이다. 제곱, sorry. 이렇게 되는 거지. 저 새끼 미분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습니까? 왜? 말해.
왜 상관없어요?
어?
왜 상관없어요?
요거 미분하면.
아,
야, 이건 근만 가지고 만든 거니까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지, 나도. 그치? 어? 함수 만들 때 A 달아야 되잖아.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극값을 갖는다. 불러. prime x는 랄랄랄라 는 0에 대해서 판별식이 0보다
아, 그거가 같다.
저 새끼 아직도 헷갈려 지금. 중근은 안 된다고 이씨.
와.
근은 있는데 중근은 안 된다고 이씨.
올라가서요? 어? 뭘 올려?
어.
꿈이 저기 멀리 있어서 어렸을 때
그래서 수학
내가 너 다른 생각하면 잘 봤어.
다른 걸 때도 지났던 거 아니야? 수학만 지났어. 오. 어?
자, 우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러분 올라가서요.
아까 맨 처음 했던 거하고 거하고
프린트, 그 다음에 지금 한 거.
과제는 과제.
과제는 과제고 하나가 더 있어. 마풀 좀 미리 좀 풀자.
어.
마풀을요, 미리 좀 하자고. 다음 시간부터 할 테니까. 자, 126쪽부터,
오.
그러니까, 마풀. 여기다 적어줄게요.
아,
숙제야.
마이너스
아,
690번부터, 맞나?
600,
또, 695.
6,
693.
여기서부터. 695부터. 695부터, 694구나. 미안해. 다시 적어줄게.
256?
694부터. 694부터 786까지.
기억
이 새끼 뭐야?
694, 786까지. 694부터 786까지. 선생님이 찍어서 올려줄게. 자, 오늘 말이야, 뭐 별로 그렇게 한 건 없는데, 봐.
오이
여기 봐.
우린 그래프 그릴 거야. 맞지? 자, 두 가지 얘기할 거야. 첫 번째, 아, 세 가지구나. 첫 번째 그래프 그릴 거야. 불러, 시작.
F prime X 극대극소 그래프.
F. 그렇지. 자, 두 번째. 3차 그래프가 그냥 냈다 증가해, 냈다 감소해.
T와 0보다 작거나
판별식 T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어, 좋아. 자, prime x의 그래프가 나왔어.
우와!
0 되는 거 찍어. 이제 부호보다도 0 되는 거 찍어가지고 쉬어가는 거야. 그치? 됐습니까? 그것만 하면 된다. 알았어.